지금 고추밭에 한 칠백 평에 넣고 난 다음에 남은 건데요. 요것은 내년에 지금 현재, 어, 고추 심을 밭에 자두나무를 캐내고 심을 밭에 넣을, 어, 양입니다. 양인데 지금 현재 여기에 보면 좀 많이 사두었습니다. 사두었는데 저희가 이제 아, 농사를 바꾸거나 새로운 작물을 심거나 기존에 이제 석회를 넣지 않는 땅에는 한 번씩 넣어주는 것이 아, 농사를 잘 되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지난번에 보셨는 그 고추밭입니다. 고추밭인데, 아, 보시는 것처럼 지금 깊이 노타리를 해 두었습니다. 아, 요 보시는 것처럼, 아, 내년에 이제 깊이 노타리, 여기 석회, 하얀 게 여기 석회였습니다. 석회인데 여기는 노타리를 어, 하지 않아서 근데 요런 석회를 다 뿌렸습니다. 여기 밭에 아, 이백 평, 이백 평 기준으로, 어, 다섯 포씩 뿌렸고, 아, 고추 깊이 노타리 하니까 고추 지난번 제 영상 보신 분 알겠지만 고추 이렇게 밭에 줄거리가 있어도 다 파쇄됩니다. 이렇게 노타리 하면 완전 분해가 되고요. 아, 내년에 이제 고추를 이제 심기 전에 또 시간 날 때 제가 이제 퇴비를 넣고, 넣을 거고요. 아, 이 퇴비 같은 경우에 충분히 발효된 이제 우분입니다. 우분이 소똥, 아, 우분이기 때문에, 아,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하면 고추를 계속 연작을 해도 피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탄저병도 하지 않았고 역병도 하지 않고 기타 병이 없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깊이 노타리를 하고 하면 겨울에 눈과 비가 내리고 하면, 아, 연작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연작 피해 예방되는 또 그런 제품을 넣고, 아, 또 충분히 이제 좋은 퇴비 이렇게 충분히 많이 넣어서 노타리를 또 깊이 가리 한번 해두고 하면, 아, 내년 농사 또 고추도 또 잘 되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아, 농사라는 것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어, 예방을 하고 병충해 예방하고 이 정성이 들어가야지만, 아, 농사가 잘 되는 것이지, 지금 현재 그 그렇지 하지 않고 놔두시면, 아, 손해가 엄청 많습니다. 그 고추 같은 경우에 탄저병 한번 오거나 다른 병충해가 한번 오면, 아, 다시 회복 불능입니다. 어, 그 몇 년 동안 고추 농사 재배해도 또 탄저병에서 내년에 또 탄저병 하지 않을까 불안불안하고요. 그렇지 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같이 미리미리 정리를 하고, 아, 고추가 원하는 그런 영양가 있는 비료, 퇴비, 아, 넣어주고, 그리고 미리미리 병충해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농사 기법으로 재배를 하시면, 아, 고추 같은 땅에 계속 연작을 해도 전혀 피해가 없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제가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추구하는 바는 우리 같은 어, 농사를 짓는 우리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젊은 분들 다 같이 농사해서 같이 돈도 벌고, 아, 같이 이렇게 돈도 투자 대비 성과가 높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유하자는 의미로 아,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서 원래 여러분들이 전화가 왔어요. 농사가 기존보다 많이 고추도 수확하고 돈도 많이 벌었다고. 아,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너무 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 고추밭이 정리가 되지 않은 분들은 최대한 빨리 땅이 얼지 않는 지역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그리고 퇴비 같은 경우에도 아, 고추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 우분이 최고 좋습니다. 충분히 발효된 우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내년 농사도 충분히 되지 않겠나. 중요한 것은 석회를 이렇게 넣어서 깊이 로타리 해주는 것이 좋다. 내년 봄에도 해도 되고 이렇게 저희같이 가을에, 늦가을에 해주셔도 아무런 무리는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꼭 아, 계속 고추 농사를 지었을 때 석회를 삼, 사 년 넣지 않았다. 다른 작물을 하다가 또 이제 했을 때 넣지 않은 분들은 색, 어, 석회 한번 넣어 주시면 좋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지만 효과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그 농사 짓는 분들 다 같이 농사 잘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주에는 저희가 이제 우리 고추 농사를 짓고 일 년 동안 얼마나 수익성이 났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고추 뭐 이렇게 농사를 지어 수익 올리는 거 어렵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렵고, 판매도 중요하고 구입해 주신 소지, 어, 소비자분들도 어, 중요하고, 아, 최고 잘, 좋은 것은 이제 농사를 잘 짓는 것입니다. 일단 농민은 농사를 잘 짓고 그 다음 이제 파는 것을 생각해야 되지만, 아, 제가 하는 방법을 해보시면 아, 크게 농사가 잘 되지, 어, 그러니까 실패할 확률은 어, 많이 어, 낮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뭐 농사가 어렵다 하면 또 어렵지만 또 쉽다고 생각하면 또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좋은 정보 공유하면서 다 같이 농사 실패 없이 고추 농사 잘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년에 고추 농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리 오 분 정도는 구입해 두었다가 충분히 더 발효시키는 것이 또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